안녕하세요, 도기의 글러브입니다. 이번에 작업할 글러브는 미즈노, 미즈노 프로 SDT 이팔삼 임페리얼 킵 레더가 적용된 십일 점 오 인치 T벨트에 적용된 내야수용 글러브입니다. 색상은 노란 컬러이고 무게감은 가볍고 실질적으로 만져보시면 가죽 느낌이 너무 좋습니다. 보들보들하면서 이제 길들이고 이렇게 모양 잡아서 쓰시면 공이 그냥 착착 달라붙는 타입의 글러브고요. 디자인은 기본형 같지만 뭔가 세련돼 보이는, 그리고 미즈노 프로만이 주는 그런 고급감이 느껴지는 그런 글러브고요. 만들어짐이나 탄력도 좋습니다. 사이즈가 조금 작게 나온 듯한 느낌은 있어서 넉넉한 사이즈의 글러브를 선택하고 싶으신 분한테는 조금 작아 보일 수 있지만 공 잡기 편하고 만들어짐 좋고 제일 중요한 거는 가죽 느낌이 너무 좋아서 <clears throat> 보들보들하고 촉촉한 그런 타입의 글러브 찾으시는 분들이 선택하시면 마음에 드실 만한 그런 글러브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한정판 K클럽으로 나온 제품이고요. 스피드 드라이브 테크놀로지, 정말로 그 이름답게 공은 착착 달라붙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느낌입니다. 가장 특징이라고 한다면 저는 뭐 디자인도 디자인이지만 가죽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상당히 쫀쫀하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요거 작업하면서 영상 좀 더 찍도록 하겠습니다. 모양은 이렇게 잡았습니다. 이렇게 잡았고요. 이런 느낌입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특별하게 모양이 달라지거나 하지 않았고 글러브 출시 때 모양에서 힌지랑 각도 움직여야 되는 부분 위주로 작업을 했고 이런 식으로 움직여집니다. 그래서 공은 이렇게 가죽이 워낙 쫀쫀하고 찰져가지고 그냥 탁 닿는 순간 공이 딱 멈출 것 같은 느낌이고요. 받으셔서 한번 착수해 보시면 아 진짜 쫀쫀하구나 라는 생각을 하실 수밖에 없는 그런 글러브가 아닐까라고 생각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움직이고 사이즈가 막 큰 사이즈는 아니기 때문에 뭐 여기가 여기가 다 가지고 너플너플 거린다 이런 느낌보다는 적당히 움직여도 공은 탁탁 들어온다 라고 생각하시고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자연스럽게 움직여보면 이런 느낌이고 공은 진짜 들러붙습니다. 들러붙어. 요거는 받으셔서 한두 번 이렇게만 해보셔도 바로 알만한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되고요. 크게 모양을 흐트러뜨리거나 그런 거 없이 요거 미즈노 프로 이 글러브의 모양을 최대한 살렸고요. 그 느낌을 살려서 공이 잡힐 수 있게 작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편하게 있는 그대로 움직임 좋고 쓰기 좋게 작업됐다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캐치볼 하시면서 쓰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작업되고 있고요. 요거 끈 좀 묶고 조금만 더 만져서 마무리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작업이 마무리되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색상은 노란 컬러이고요. 웹은 T벨트웹이 적용되었는데 상당히 깔끔하면서 이게 보여드릴 수가 없어서 좀 아쉽긴 한데 가죽이 워낙 쫀쫀합니다. 진짜 쫀쫀. 그래서 만지면 막 손에 막 유분이 묻어나는 듯한 느낌이 나는 그런 쫀쫀한 글러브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손등 털도 노란색이 적용되어서 아주 이쁘고요. 그리고 각인으로는 이렇게 검정색으로 하나하나 하나 착수하고 움직여 보시면 이런 느낌이고, 사이즈가 큰 사이즈가 아니기 때문에 뭐 끝과 끝이 너플너플하게 막 타닥타닥타닥 단다라는 느낌보다는 적당히 요만큼만 움직이면서 쓰셔도 공은 그냥 잘 잡힌다 라고 생각하시고 캐치볼 하시면서 쓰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게 밝은색 글러브다 보니까 너무 많이 이렇게 공을 때리면 자국이 남아서 좀 새 것 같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적당히 때리면서 작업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움직임이라든지 공 잡힘은 보시는 것 이상으로 잘 잡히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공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뭐 진짜 그냥 탁탁 달라붙습니다. 달라붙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캐치볼 하시면서 사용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미즈노 프로 임페리얼 킵 레더가 적용된 에스디티 이팔삼 T벨트웹이 적용된 내야수 글러브 길들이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